코치님, 민턴 동호회에서 제 별명이 구멍이에요.
네. 왜요? 왜 구멍이에요?
수비가 다 뚫려서요.
<laughs> 그러면 제가 수비의 기초 버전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일단은 회원들이 수비할 때 가장 많이 실수하고 잘못 이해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스윙 동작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회원님들이 수비를 하실 때 엄지를 뭐 다 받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오케이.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팔로 이렇게 하시는 수비를 많이 해요. 자, 옆모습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 수비를 하실 때 다 이렇게 하는 버릇이 있다 보니까 다 이걸로 하셔요.
그게 저예요.
근데 이 수비법이 굉장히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 수비는 손목 스냅도 나오지만 이 전완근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근데 이 전완근을 나오면서 때리려면 약간의 타법을 바꿔주셔야지 이 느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타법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푸싱을 때릴 때 손목 가동 범위를 여기에서 열었다가 때려줘라. 백드라이브를 칠 때도 손목 가동 범위를 여기에서 열었다가 살짝 열었다가 때려주는 타법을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을 텐데요. 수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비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서 잡은 상태에서 손목 가동 범위를 살짝 이렇게 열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열면 여기 열린 상태에서 이거를 앞으로 나오면서 탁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손목과 이 전완근으로 탁 잡아주는 임팩트 스윙으로 때려줘야지 수비가 날카롭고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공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약간 수비를 하실 때 보세요. 입문자분들이나 수비를 아직 안 배우신 분들은 이렇게 치실 거예요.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치면 팔에 엄청 무리 오면서 아마 이 전완근이 아프다기보다 어깨가 많이 아파서 수비가 멀리도 안 나고 스피드가 많이 떨어지실 겁니다. 손목 가동범위 열고 임팩트 스윙으로 하나 열었다가 둘, 원 땅, 둘 땅 때리면서 앞으로 나오면서 잡아주면서 해주시는 스윙은 훨씬 더 스피드도 빠르고, 이렇게 손목 가동범위 열고 전완근을 때려주는 수비를 하다 보면 어깨가 아프다기보다 이 전완근이 아파야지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비하실 때 조금 더 수비 타법을 바꿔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하실 때 이것만 초반에 세게 친다기보다 손목 가동 범위 열었다가 하나, 열어 둘, 셋, 만들어 땅 잡고 둘. 맞추는 스윙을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혼자 있으실 때는 헤드 커버를 꺼주신 다음에 하나 열었다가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옆모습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이 왔으면 이 발을 많이 뺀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발을 많이 빼고 동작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스텝이 타이밍 맞추기도 힘들고 동작이 커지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텝은 한 발 한 발 짧게 짧게 치면서 해주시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맞춰, 둘 맞춰, 셋, 넷, 다섯 만들어, 둘, 다시. 자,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하나 치면서 치고 만들어, 치고 만들어. 입문자분들은 수비를 하고 이렇게 준비를 풀어놓은 상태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번 치고 준비를 안 해놓다 보니까 또 연달아 왔을 때 공을 두 번, 세 번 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하실 때는 치고 만드는, 치고 만들어, 다시 땅 만들어, 둘 만들어, 셋 만들어, 넷 만들어, 다섯, 이렇게 치고 만들고, 치고 만들고, 치고 만들고, 치고 만들고 하는 준비를 미리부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비할 때 백핸드로만 잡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수비를 하실 때는 처음에 입문자분들은 포핸드 수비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 수비를 하실 때 백 수비보다는 포핸드를 이렇게 잡고 있던가 포핸드를 쫓아서 이렇게 쫓아가면서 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비는 백핸드 수비에서 80% 정도는 다 백핸드 수비를 해야 됩니다. 백핸드 수비로 부채꼴 모양까지 해주셔야지 복식에서 수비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핸드 수비를 안 되더라도 초반부터 백핸드 수비를 계속 해보려고 시도를 해주셔야지 훨씬 더 다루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포핸드 자리로 왔을 때도 백핸드 수비로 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만약에 스매싱이 포핸드 자리에 왔다고 해도 포핸드 그립으로 보이면, 공이 보였다고 하면 포핸드 그립으로 잡아서 치면 좋겠지만, 만약에 포핸드 자리에 내가 타이밍이 늦었는데 내가 포핸드 그립으로 억지로 바꿔서 치면 자세가 이미 무너졌잖아요. 또 만약에 빠른 공이 왔을 때 대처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백핸드 그립을 잡고 백으로 내가 여기 반응을 여기에서 백 그립을 쳤다고 했을 때 만약에 반대쪽으로 왔으면 그때 바로 백핸드 그립을 잡고 있으니까 또 연달아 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백핸드 그립으로 계속 잡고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백핸드 그립으로 적응이 안 되실 텐데요. 이거를 평소에 몸풀기 식으로 하실 때 헤드 커버를 끼시고 엄지 손가락 백핸드 그립 잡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one, two, 셋 이런 식으로 계속 백핸드 그립으로 치는, 자유자재를 다루는, 이렇게 다루는, 그리고 팔자 돌리기 one, two, one, two 수비 스윙 타법을 계속 연습하시면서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수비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수비 간략하게 입문자분들이 할 수 있게끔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거 보시고 포핸드 수비, 지금부터라도 포핸드 수비를 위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백핸드 수비를 조금 더 연습하셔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뻣뻣한 스윙, 팔로 하는 스윙 말고 손목 가동 범위를 열어서 전완근과 손목 스냅으로 때릴 수 있는 스윙법으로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입은 옷은 스트로커스의 경기복입니다. 이번에 출시가 되었는데 굉장히 지금 핫하고 인기가 좋은 옷이어서 구독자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반바지는 더닉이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바지인데요. 가격도 32,000원에 재질도 너무 좋고 굉장히 그 냉장고 바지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상당히 가성비 대비 좋은 반바지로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제가 입은 옷이 마음에 드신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들어가셔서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